뭔 얘기하면 아, 무엇은 좋아 이렇게 말한대요. 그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아름다운 모습인 거예요. 근데 자기가 얘기 안 해주면 큰일 나는 건지 알고 뭐 나는 저 사람의 허물과 약점을 지적할 사명을, 민족적 사명을 띠고 태어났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얘기하는 분들은 나중에 자기가 보면요, 자기가 왕따가 돼 있어요. 여러분, 남 얘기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. 자기도 자기를 싫어해요. 나는 왜 이런가. 그러니까 <laughs> 사랑하고 격려하고 인정하고 칭찬하고 그런 말만 하는 거죠. 그래서 전도한 사람들이 행복하려면 전도를 해야 되지만 나는 전도를 못했어도 새로 오는 사람들을 사랑해 주는 거예요. 이 룻을 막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이러듯이 그저 볶은 곡식을 줘라 그랬더니 그냥 이 한 종기만 퍼주냐고 그냥 한 바가지를 퍼줘버렸잖아요. 이렇게 막 사랑을 부어주는 그런 집사님, 권사님, 장로님, 안수 집사님, 성도들이 되면 얼마나 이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까. 그런 얘기 했죠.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의 방황이 끝나고 좋은 교회를 만나면 신앙의, 신앙생활의 방황이 끝난다. 그래서 우리 둘로스 교회 오면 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인생의 방황을 끝내준다. 우리 둘로스 교회 오면 신앙생활의 방황을 끝내준다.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 하는 교회? 끝내주는 교회. 응? 따라하세요. 우리 둘로스 교회는 끝내주는 교회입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의 보아스 우리 예수님을 깊이 만나시고 이 은혜를 만끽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.